현재 울산 지방은 흐린 가운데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이유는 대기 상층과 하층의 온도차로 인한 대기 불안정인데요. 이 비는 아침이면 모두 그치겠습니다. 현재 울산의 기온 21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모레인 일요일에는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구름 많은 가운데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현재 부산이 22도, 포항이 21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양산이 30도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현재 동해 남부 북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오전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고요. 주말인 일요일에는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